예레미야 애가 일 장 말씀. 슬프다 이 성이여, 전에는 사람들이 많더니 이제는 어찌 그리 적막하게 앉았는고. 전에는 열국 중에 크던 자가 이제는 과부같이 되었고, 전에는 열방 중에 공주였던 자가 이제는 강제 노동을 하는 자가 되었도다. 밤에는 슬피 우니 눈물이 뺨에 흐름이여, 사랑하던 자들 중에 그에게 위로하는 자가 없고 친구들도 다 배반하여 원수들이 되었도다. 시온의 도로들이 슬퍼하며 절기를 지키려 나아가는 사람이 없음이로다. 모든 성문들이 적막하며 제사장들이 탄식하며 처녀들이 근심하며 시온도 곤고를 받았도다. 그의 대적들이 머리가 되고 그의 원수들이 형통함은 그의 죄가 많음으로 여호와께서 그를 곤고하게 하셨음이라. 어린 자녀들이 대적에게 사로잡혔도다. 예루살렘이 환난과 유리하는 고통을 당하는 날에 옛날의 모든 즐거움을 기억하였으며 그의 백성이 대적의 손에 넘어졌으나 그를 돕는 자가 없었고 대적들은 그의 멸망을 비웃는도다. 예루살렘이 크게 범죄함으로 조소거리가 되었으니 전에 그에게 영광을 돌리던 모든 사람이 그의 벗었음을 보고 업신여김이여 그는 탄식하며 물러가는도다. 대적이 손을 펴서 그의 모든 보물들을 빼앗았나이다. 주께서 이미 이방인들을 막아 주의 성에 들어가 오지 못하도록 명령하신 그 성소에 그들이 들어간 것을 예루살렘이 보았나이다. 그 모든 백성이 생명을 이으려고 보물로 먹을 것들을 바꾸었더니 지금도 탄식하며 양식을 구하나이다. 나는 비쳐나오니 여호와여 나를 돌보시옵소서. 높은 곳에서 나의 골수에 불을 보내어 이기게 하시고 내 발 앞에 그물을 치사 나로 물러가게 하셨으며 종일토록 나를 피곤하게 하여 황폐하게 하셨도다. 내 죄악의 멍에를 그의 손으로 묶고 얽어 내 목에 올리사 내 힘을 피곤하게 하셨으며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자의 손에 주께서 나를 넘기셨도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우니 내 눈에 눈물이 물같이 흘러내리며 나를 위로하여 내 생명을 회복시켜 줄 자가 멀리 떠났음이로다. 원수들이 이김에 내 자녀들이 외롭도다. 시온이 두 손을 폈으나 그를 위로할 자가 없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사방에 있는 자들에게 명령하여 야곱의 대적들이 되게 하셨으니 예루살렘은 그들 가운데에 있는 불결한 자가 되었도다. 내가 내 사랑하는 자들을 불렀으나 그들은 나를 속였으며 나의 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그들의 목숨을 회복시킬 그들의 양식을 구하다가 성 가운데에서 기절하였도다. 여호와여 보시옵소서. 내가 환난을 당하여 나의 애를 다 태우고 나의 마음이 상하오니 나의 반역이 심히 큼이니이다. 밖에서는 칼이 내 아들을 빼앗아가고 집 안에서는 죽음 같은 것이 있나이다. 함께 그들의 모든 악을 주 앞에 가지고 오게 하시고 나의 모든 죄악들로 말미암아 내게 행하신 것 같이 그들에게 행하옵소서. 나의 탄식이 많고 나의 마음이 병들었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민족, 나라의 비탄을 바라보는 애국자의 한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나라가 패망을 하든 뭐를 하든 자기 유익만 생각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예레미야는 나라가 멸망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애통하고 답답하고 또 그냥 한탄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모습들을 보게 되지요. 그래서 일 절 말씀부터 슬프다 이 성이여, 슬프다 예루살렘이여 라고 시작하는 거죠. 서로 배반하고 위로할 자가 없고 눈물은 그칠 날이 없습니다. 그러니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라고 소리칠 수밖에요. 예레미야의 눈물이 있었다면 신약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을 바라보면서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똑같습니다. 민족을 향한, 아, 아니 온 세계, 아, 온 사람들을 향한 그 외침, 안타까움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죠. 하나님의 사람은 이렇게 눈물을 흘리는 자입니다. 애통하는 자, 복이 있지 않겠어요? 우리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은 눈물이 있어야 됩니다. 우선은 가장 가까이에 나의 가족들을 향한 눈물이 있어야죠. 어, 가족들 가운데 우리 아들들이 딸들이 어, 죽어가는데 아무렇지도 않다. 이거는 아닙니다. 정말 눈물을 흘려가며 저들을 생명으로 이끌어 가야 할 어, 책임이 우리에게 있으니까요. 어, 다른 곁가지로 나아가고 있는 이 상황에서 어, 옳은 길로 가야 된다 하면서 애통해하고 어, 어떻게 뭐 쭉 바른 길로 갈 수 있었으면 좋겠다 라고, 그 바른 길이란 진리란 예수님에게 있다라고 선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내 안에 확신이 없어서, 내 안에 믿음이 없어서 아, 그러는 경우들이 너무 많이 있는 오늘의 상황 속에서 아, 말씀 위에 그리고 또 믿음 위에 온전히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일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백성들이 고난 중에 신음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눈물을 흘리고 있는데요. 그 모습들을 한번 쭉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사 절 말씀부터 보시면 처녀들은 근심하고 있고, 오 절 원수들이 형통하고, 육 절 시온의 영광이 떠나갔고, 칠 절 돕는 자가 없어요. 그래서 나타나는 현상들이 이후에 또, 또 펼쳐지게 되는데 십일 절 말씀에 보면 금반지는 있는데 먹을 양식이 없대요. 오늘 말씀에서는 특별히 십일 절 보물을, 보물로 먹을 것들을 바꾸었다라고 이야기하죠. 그렇게 이런 상황일 경우 경제가 무너지는 겁니다. 어, 사치스러운 뭐 옷, 옷이나 뭐 보석 이런 것들이 있는데 먹을 것이 없어요. 아, 이거는 아무 쓸모없는 거거든요. 또 십오 절 철저하게 밟혀서 어, 그야말로 뭐 폐허가 되는 수준들 이런 것들 보게 되지요. 십육 절 하나님의 영이 떠나서 강 같은 눈물을 흘리게 되고, 십팔 절 처녀와 소년들이 사로잡혀가고, 십구 절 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곤궁에 빠져 기절해요. 너무 기가 막힌 이 현실 속에서 어, 그야말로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예레미야는 뭐 어떻게 할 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염없이 그냥 하늘만 바라보고 눈물을 흘릴 수밖에 없는 이러한 지경에 있게 되지요. 그리고 기도하지요. 회개하고 자복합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 속에서 어, 그야말로 말문이 막힐 때가 또 없지 않아 있을 때에 우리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며 자복하며 하나님 도와달라고 그저 간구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모습들 없지 않죠. 우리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의지할 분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해야 할 대상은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이 진리를 오늘도 보게 된다. 우리 믿음의 사람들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눈물을 흘리는 사람, 사랑하는 사랑의 마음으로 나라를 사랑하든 가족을, 교회를 사랑하든 눈물을 흘리며 이 안타까운 어, 다른 곁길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가 아닌 다른 곁길로 나아가는 모습들 속에서 저 길을 아는데 라고 안타까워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죠. 그리고 어, 기도하면서 어, 어떻게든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도록 어, 아닌 것에 대해서 아, 이거는 아닙니다 라고 담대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러한 어, 확실한 모습들도 없지 않아 있어야 될 것이고요. 우리 상황 펼쳐지는 그 상황 속에서 혹시나 내가 어, 곁가, 곁길로 나아가려고 하는 그렇게 인도하는 소경이 소경으로서 인도하여 같이 죽, 죽으름으로 나아가는 이런 모습은 아닌지 늘 또, 또 돌아봐야죠. 그렇게 스스로도 돌아보고 회개하고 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길이 무엇인지, 말씀을 통해 주의 뜻이 무엇인지 위하여 늘 기도하며 깨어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나라를 사랑하십시다. 교회와 우리 교회, 우리 구역 식구들 사랑하고 또 사랑하는 우리의 자녀들, 우리 가족들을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며 옳은 길, 바른 길로 걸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은혜와 평강이 우리 가운데 펼쳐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위로의 주 하나님, 슬픔과 탄식 속에서 민족을 생각하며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던 예레미야를 봅니다. 나의 기도가, 나의 눈물이 이 땅을 살릴 수 있다면 예레미야처럼, 예수님처럼 그렇게 나라와 민족을 위해, 아니 저 멀리 모세처럼 그렇게 나라와 민족을 위해 꺼이꺼이 눈물을 흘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와 내 자녀 후손들, 저 죽어가는 영혼들을 향하여서도 눈물을 흘릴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돌이킬 수 있도록 나의 눈물이 씨앗이 되어 아버지 기쁨으로 그 아름다운 열매를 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구원과 치유, 회복의 은혜가 아버지는 씨앗이 그 모든 것에 생명이 되어서 하나님 아름답게 이루어 나아갈 수 있는 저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새벽을 깨우고 기도하며 아버지 하나님께 두 손 모아 간절히 기도하는 여기 모인 주의 귀한 백성들을 축복하셔서 하늘의 귀한 것들로 이 땅에 간구하는 모든 기도 제목들마다 하나님의 응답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 모두가 경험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가정마다, 우리 앞길마다, 우리 자녀들의 또한 아버지 하나님 모든 앞길에 선한 목자 되신 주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만남의 축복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좋은 직장도 아버지 하나님 좋은 학교도 하나님께서 열어주시옵소서. 아름다운 가정도 태의 열매도 아버지 하나님 또 건강도 하나님 생명도 하나님께 간구하오니 주여 모든 것의 주인 되시는 주님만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행할 때 그 일 가운데에 주여 주의 뜻 이루시옵소서. 지혜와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분별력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를 일구는 우리 시찰이 되게 하시고 또 우리 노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 교단이 될 수 있도록, 아니 한국교회가 아버지 하나님 바르게 이정표가 되어서 올바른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마중물로서의 역할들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린 귀한 예물이 있습니다. 하나님, 갈등과 고민과 걱정과 염려와 불안과 초조 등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여 명하노니 물러갈지어다. 하나님, 우리 앞에 펼쳐진 어둠의 그 권세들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밝은 빛으로 다시 한번 물러가게 하여 주셔서 주께서 허락하시는 아름다움의 기쁨과 감사와 아버지 환희와 그 모든 것에 감사 찬양이 넘쳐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귀한 예물 감사의 기도 제목으로 할렐루야를 외치며 성령의 기름 부으심과 성령의 역사를 늘 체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기도하는 마음으로 드린 손길 아버지 하나님 그 기도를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강건함도 허락하여 주시고 치유와 회복함과 아버지 하나님 구원의 놀라운 역사도 그 가정 가운데 펼쳐 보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실 주님을 기대하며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